나 던져볼래, 엄마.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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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엄마, 나 던져볼래.
기다려.
나,
안녕하십니까, 감성공구입니다. 예, 이번 시간에는 어, 자석 홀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어, 요즘 유튜버 하시는 분들이나 외국에 보면 어, 이런 자석 홀더를 이용해서 수중에서 바닷가나 강가에서 어, 이렇게 던져 가지고 뭐 칼, 오래된 칼이라든지 뭐 총도 막 건지더라고요. 어, 그때 이제 사용하는 이제 자석 홀더입니다. 그래서 이제 제조 공장에서는 뭐 여러 가지 철판에 호이스트에 걸어서 이제 물건 이동할 때 이렇게 쓰는 건데, 어, 스마트에서는 두 가지가 나오는데 이백이십오 파운드하고 백 파운드짜리가 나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능력이 백 킬로그램까지 들 수 있다. 요거는 사십오 킬로그램까지 들 수 있다. 예, 이 말입니다. 예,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만 천 원, 뭐 이거는 뭐 한 사, 오천 원 정도 하거든요. 예, 그래서 실제로 한 모양을 한번 보시면 그 내용 간단합니다. 여기 고리가 하나 이렇게 있고, 어, 예, 그 밑에는 이제 자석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아, 요거는 백 킬로그램 능력, 예, 그리고 요거는 예, 사십오 킬로그램 능력, 예, 아, 예, 요 두 가지가 나오는데, 어, 요 실제로 밖에 나가서 저수지나 강가에서 한번 뭐가 건져 올라올지 한번 사용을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난 내가 시켰던 자석은.
야, 이거 이거 완전
어디, 어디, 어디? 어떻게 봤어?
이거 넘어진다. 조심, 조심, 조심. 야.
오케이.
자, 이거
자석낚시.
뭐가 나오겠노?
왜? 근데 뭔가 좀 이상해졌어.
어, 이거 통발 있나, 진짜?
이상해졌는데?
자, 이거 클로즈업 해봐.
어?
어, 형님, 저, 저거 당겨보세요.
클로즈업.
저 안에 고기 잡혀있네요.
어? 줄 있나?
고기 안에 있네요, 통발.
줄 있나 근데?
그, 그 자석으로 안 될까요?
아, 자석으로?
저 안에 들어가갖고 끼네요, 고기.
근데 이거 물보통만 아니야?
야, 고기 많다.
아빠 저 칼로 쟁거 뭐 뒤로. 아빠 나오면 안 돼.
어, 딸려 나온다. 조금 나왔는 것 같은데.
엄마.
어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오오오, 나온다, 나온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나왔다.
오오.
아, 아, 안 나왔다.
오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
잡았어. 잡았어.
자석낚시.
아빠도 내 못해. 와!
자석 자석 낚시잖아.
야, 아, 내려가지 마, 내려가지 마.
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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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내려가지 마, 다쳐.
와, 붙어서 오는구나.
자, 다 거의 다 왔다.
말 끌고 왔다.
와, 와, 와.
오.
오, 왔어, 왔어, 왔어.
왔어.
오!
자석 낚시.
왔어!
우와, 고기 봐라.
예! 우와.
우와.
와우.
자, 가보세요, 빨리 기사님.
박지원 촬영기사.
서연아, 좀 나와봐.
멸치다.
근데 이거, 이거, 이거 우리 통발 아니야?
클로즈업 해가 잘 찍어봐.
야, 이거 버려진 거잖아, 그거는.
아, 그래요?
그래. 줄이 없잖아.
줄 없으면 버려진 거예요?
그래.
우와.
전부 다?
우와.
우와, 진짜 여기 한번 넣어볼게.
그래도 여기다, 여기다 풀어줄까?
어, 어, 헐, 대박.
박지원, 지원아, 일로 와봐.
여기다 풀어줄게.
이 길을 막을까? 어?
아, 여기 어디 볼까? 길 막아서 어디 볼까?
여기를 막을까? 막자, 막자. 우리 길 막자. 여기 길, 여기 길, 막, 여기 길
길막, 길막.
길막, 길막.
막자. 막. 잠깐만.
자, 바위로 길을.
너 조금 막아봐봐. 얘들 이제 사이로 잘 나와.
야, 저 큰 것도 있다.
자, 간다, 지원아. 지원아, 여기 찍어.
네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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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개봉. 클로즈업 해가 잘 찍어.
어,
엄마, 여기 흙 있는데.
우.
어, 어,
오!
우.
어, 오!
엄청나네.
큰 것도 있지?
응.
어, 너무 많아. 으아! 어, 헐, 대박. 어, 어, 빠져나간다. 빠져나간다.
어, 미란아 도망간다, 저.
어, 어, 빠져나가요, 빠져나가요. 빨리 둘러.
탈출 시도, 탈출 시도.
빨리 둘러 막아. 빨리 둘러 막아.
내가 다시 막을까?
막아. 아, 나갔잖아, 한 명. 한 명 나갔어.
안 돼, 안 돼! 나갈 수 없어! 좀 더 풀어가야 될 것 같아.
통발 왜 끈이 없지?
얘 이거 왜 발로 슬쩍슬쩍 튀어.
오케이, 다시.
개구리.
오, 너 개구리 무서워?
잘하고 있나?
응.
이제 아빠가 종이컵에 개구리 넣어서 또 다른 종이컵에 막아서 이거 이거 봐.
필요한 것도 아니잖아. 뭐 어디에 필요한 거야? 어디에?
끄트머리 맞춘다, 소리다.
어,
야, 또 꼬였다.
어,
오! 오!
저건 더 많다.
오!
우와.
뭐야?
우와.
우, 올챙이.
우와. 우와. 헐.
엄청 많다.
정말 많아.
이것도 저기 넣읍시다.
올챙이 맞지? 올챙이 맞지? 올챙이 맞.
아, 아까 전에 그거 나온 거 정말 많아.
조금만 기다려. 여기.
막아야 돼.
그 끝에 안에 맞추려고
어, 개구리다.
저 동물치고.
어, 어, 개구리, 개구리, 개구리. 어, 아니, 개구리. 개구리요.
알겠다.
응.
오, 간다, 간다.
잘 가세요.
나가네.
어, 나간다.
오, 오, 간다, 간다.
이거 간다, 간다.
어, 이제 간다. 이제 많이 가네.